아, 여긴가? 이야, 전체적으로 고급진 이 느낌이 막 물씬 나는데, 여러분 이 집은요 지금 분양을 시작한 지가 하루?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곳을 리뷰하게 됐습니다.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원목 나무 재질인데 두 통인데 좀 작지 않느냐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게 개수가 모르겠어요. 일단은 속을 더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괄소등이랑 여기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에요, 여러분. 요거 누르면은 엘리베이터가 이제 호출이 되는 거. 이제 안에 좀 들어가서 다시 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저희가 하나 말씀드리고 갈게요. 저희는 부동산 바나나 TV는요, 매물 팔러 소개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순수하게 이 부동산을 정보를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세한 설명은요, 저희 그 영상에 그 설명글 더보기 있죠? 그거 눌러주시면 이 현장 주소, 건물 이름, 그 다음에 이걸 분양받으려면 누구한테 전화하느냐, 연락처가 다 노출이 돼 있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현관에서 들어와서요, 첫 번째 이 우측편으로 왔더니 주방입니다, 여러분. 주방. 자, 주방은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일랜드형 후드 엘리카 제품이에요. Made in Italy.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덕션 전기레인지가 있죠. 요거는 삼성 제품 3구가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요 밑에는 뭐 있냐면 이제 전기밥솥 이런 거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칸이 있고, 이 싱크대는 도장으로 돼 있는데 무광으로 돼 있어요 지금. 여기는 이 오브제 광파 오븐이죠. 이 와인 셀러가 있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요? 이렇게 꽉 들어있으면 어떻게 열어?
똑똑 한번 해보시죠.
안 되잖아.
아까 저거 옆에 있는 거는 똑똑하니까 열리던데요?
얘는 똑똑하지 않은가 보지. <clears throat> 아우, 옆에 있었어. 아, 자, 옆에는 요 냉장고가 보이시죠, 여러분? 아, LG 오브제 냉장고인데 요런 타입들 많이 나오죠. 속에 이렇게 노출이 돼 있는, 이쪽은 냉동. 이렇게 나머지는 다 수납이네요, 여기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이것도 LG 거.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이제 싱크 공간입니다. 싱크 공간이고 여기 사각볼 돼 있고요, 여러분. 이렇게 수납. 위에도 수납. 이렇게 주방이 끝이에요.
제가 볼 때는 일반적인 집들보다는 주방 공간이나 냉장고가 좀 작은 것 같은데 맞나요?
다 보지 않고 지금 이 주방만 이렇게 봤을 땐 많은 식구들이 와서 쓰는 곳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소가족 뭐 두 분 정도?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못 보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아, 여기는 김치냉장고가 없네요.
김치는 사 먹으면 되죠.
자, 이 위에는요, 이 삼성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옆에는 보시면은요, 이 환기 시스템 장치가 또 설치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스위치가 수입이네요. 국내 제품이 아니네요. 자, 그리고 옆에 뭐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열어볼게요. 아, 미는 거였네. <laughs> 아, 화장실이네요, 여러분. 화장실. 여기는 그냥 거실 화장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조명 들어오고요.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 변기, 세면대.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예, 벽에 샤워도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아, 여기 타일 이거 마감해 놓은 것도 되게 깔끔하니 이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닫는데, 이런 방식이 히든 도어 타입 도어거든요. 여기 똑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이쪽은 보니까 좀 작은 방인데요. 이렇게 벽장을 해 놓으셔가지고 붙박이를 쓰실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이런 느낌. 뭐 여기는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서재, 뭐 다른 용도 뭐 두루두루 쓰셔도 좋고. 그 다음에 이 건물이 지금 바닷가 앞에 있었잖아요. 바로 바다 view가 펼쳐지네요. 이런 view가 또.
하고 침대 헤드, 그럼 여기 콘센트 다 돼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이어지는 화장실, 이 욕실이죠. 이거는 1인용이 아니고 2인이 들어가서 이렇게 그 약간 반신욕 타입 정도로 들어가실 수 있는 욕조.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저기를 하실 수 있는, 아유 또 내려야 돼. 이렇게 하고 촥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이거는 뭐 이제 스파의 기능 막 이렇게 뭐 뽀글뽀글 나오는 기능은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모든 제품들은 보면은 수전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이 비데 일체형인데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렇게 누르면 올라와 주고요. 그 쾌변을 하시라고 딱 앉으면은 음악이 나와요. 들리세요? 이렇게 일어나면은 물이 알아서 내려가겠죠. 다 세네. 이쪽에 붙박이를 안 보여드렸네요. 저 겁나 떠드네. 붙박이장이 있는데 이 검은 흑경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안에가 안 보이죠, 여러분? 수납할 수 있는, 아이고 씨, 닿네. 뭐 이렇게 쿠션? 뭐 그런 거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방에 있다가 제가 나와 가지고요. 여기 거실입니다. 뭐 주방하고 이렇게 동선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 느낌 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층고가 되게 높아요, 여러분. 왜냐? 복층 타입이거든요. 큰 커튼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스크린을 내리면 내려오죠, 여러분? 뭐 영화나 뭐 TV, 저희 부동산 바나나 빔 프로젝트로 쏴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에서는 이런 느낌인데 복층 위로 올라가면은 요거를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긴 바닷가입니다. 커튼을 열면은 이 전동 커튼이에요.
자, 그리고 벽난로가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 뭐 실제로 뭐 무슨 난방을 하는 거냐 뭐 그건 아니고 <laughs> 효과죠, 효과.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도배가 아니고요, 도장을 했습니다. 전부 저렴싸게 뭐 그렇게 한 도장은 아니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 지금 바닥도 보시면요, 걸레바지 쪽이 오히려 반대로 들어갔죠. 역상으로 히든 몰딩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그 바닥에 타일 있지 않습니까? 타일도 보시면은 이 한 장 이 장평이 넓어요. 지금 이만큼이거든요, 사이즈가. 이것도 수입이죠. 자, 위에 층을 가서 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2층에 올라오자마자 문이 있습니다. 문이 있어서 뭔가 하고 열어봤더니 다용도실, 보일러실 겸 세탁실, 건조기 있고요. 네, 삼성 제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더니 여기 이 복도 공간에 의자가 돼 있는데 이곳에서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면 딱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나서 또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 2층 올라와서 화장실인데요. 샤워부스 있고요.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요쪽에 이 뒤편에 여러분 세면대가 있어요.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리고 이쪽도 아까 그 1층에서 보셨던 같은 방 사이즈네요. 면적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 방은 이제 의류 관리기 스타일러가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 제공하는 거예요. 바다뷰는 동일하게 똑같이 보이는. 옆으로 가시면 여기는 또 안방이 하나 또 있는데 <laughs> 밑에 층에서 보셨던 그 안방하고 동일한 사이즈예요. 여기는 특징이 이렇게 바다뷰가 있으면서 이쪽에 한 평 정도 되는 발코니가 있어요. 좋네요. 근데 바람이 불어. 이렇게 오늘 <laughs> 이거 샤시 딱 닫으니까 되게 조용하네. KCC 삼중창, 파도 소리, 바람 소리 엄청 많이 들리는 날이에요. 오늘 전혀 못 느끼고 있어요. 제가 강조하는 단열과 이 창호, 이 벽면에는요 픽스 창인데요. 요곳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아까 그 주방하고 거실이 바로 보여요. 더 개방감이 있는 느낌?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개별 난방 시스템, 아까 그 보일러실, 가스 보일러 보셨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온풍 시스템이 가동이 됩니다. 난방비를 좀 절약하실 수 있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 환기 시스템, 요게 가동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좀 쾌적한 느낌도 드는 것 같은. 저희가 지금 요 F타입 하나만 보여드렸지만 이거 말고도요, 이 건물 내에는 각종 시설이 다 있어요. 그 특별함 보고 가세요. 그게 하이라이트거든요. 그 특별함을 보러 가시자고요. 자, 여기 이제 그 밑에 지하부터 좀 볼게요. 지하 보면은 스크린 골프, singing room, 피트니스 센터, 워크스테이션 뭐 이런 거 다 있네요. 게임 룸 다 있어. 그 다음에 1층은 레지던스 구역인데 여기는 아무래도 그 렌탈을 해서 이렇게 뭐 해주시는 공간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옥상 쪽이에요, 여기가. 여기도 이제 룸들은 있고 더 위로 올라가면은 인피니티 풀. 자, 여기가 옥상인데요. 뭐 여기 뭐 수영장이 뭐 인피니티? 어메. 헐. 이야. 이야. 호텔인데? 경이롭구만. <laughs> 저 보여주시면은 제가 여기 서 있잖아요, 여러분. 엄청 넓어요. 여기 살면은 이거 그냥 쓰면 되는 거야?
예.
그냥 무료야?
뭐 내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낫죠. 청소도 해주고 관리도 다 해주는데.
어우, 야, 이게 여기는 뭐 냉탕 온탕 뭐 그런 건가? <laughs>
여기는 이제 그 온천 같은 것처럼 약간 온수 나오는, 예, 이거는 정화된다는 거 같다.
저기 뭐 뽀글뽀글 올라와 이렇게. 24세대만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
특권이죠.
여러분, 저하고 같이 제주 이너 프라이빗 하임 펜트하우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여기 위치는요, 제주도 서귀포시 대정읍 신도리에 있습니다. 번지수는 저희 이 영상 설명글 펼쳐보세요. 거기에 번지수 다 나옵니다, 여러분. 자, 여기가 총 24세대입니다. 빌라거든요. 주차는 48대, 세대당 2대 가능하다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24세대가요, 타입이 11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지금 보신 타입은 F타입, A부터 K까지 타입이 있네요. 많네요. 자, 이 F타입에 대한 면적을 말씀드려 볼게요. 이 F타입은 분양 면적이 244제곱미터입니다. 공급 면적은 127제곱미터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 제주에 있는 이너 프라이빗 하임 펜트하우스 가장 꼭대기 탑인 인피니티 풀까지 보셨습니다. 자, 가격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2억대에서 18억대까지 다양하게 11가지 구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빌라의 자세한 정보는 저희 영상 설명글을 눌러주세요. 건물명, 주소, 연락처 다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부동산 정보 리뷰를 합니다. 저는 리뷰를 여기까지.